그럼 오늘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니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사순절 이십삼 일째인 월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로마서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들을 가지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부모는 모든 자녀들이 다 잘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는 모든 국민들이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주의 종도 모든 성도들이 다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은 바울 사도도 동일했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평생 이방인의 사도로 살았지만 이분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늘 소망했습니다. 그랬기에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 육 절에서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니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의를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합니다. 곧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우리가 고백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서 행하신 분명한 두 가지 일이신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무덤에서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 모두가 의롭다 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살리실 것을 마음으로 믿는다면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인간의 감정이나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마음의 문제, 곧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우리들 항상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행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곧 복음을 항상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복음에 반응하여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매일 그리고 항상 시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마음으로 믿은 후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분명하게 고백하셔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입술로 시인하시고 더욱이 어떤 자리 가운데 있든지 그 믿음의 고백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눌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셔서 항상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을 더욱더 증거하시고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더욱이 항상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복음을 항상 듣고 복음에 반응하셔서 입술로 주님을 항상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하시고 그 고백을 통해서 각자 우리 자신들의 그 믿음을 잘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 사순절 이십삼 일째인 월요일 새벽에도 우리의 발걸음 주님께서 이 귀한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귀한 말씀 들을 수 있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이 귀한 시간 본문 로마서 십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오직 믿음으로 이 세상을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복음을 듣고 복음에 반응해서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항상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매일 시인하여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있는 모든 장소들마다 주님을 더욱더 증거하여 항상 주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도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주님, 어떤 자리에 있든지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들 응답하여 주시고 그 가는 발걸음 지켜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